I'm a one. I'm a one. One.
내일부터, 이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황금 연휴가 시작되면서 제주도에 십팔만 관광객이 들어온다고 해요.
이번 황금연휴 동안 제주를 찾는 관광객은 십팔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그래서 저는 연휴 기간 동안에 어디 아무 데도 안 나갈 예정이에요.
공항과 관광지 곳곳의 하르방들은 코까지 완벽하게 가렸는데 마스크 착용이라는 문구도 함께 크게 쓰여 있습니다. 돌하르방끼리도 이 미터 간격을 유지하고 마스크도 다 쓴다며 관광객들의 개인 위생 수칙 준수와 타인과의 간격 유지 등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서 먹을 것들 좀 장만해 놓기 위해서 이마트에 왔어요. 연휴가 좀 길어서 어, 장을 안 보면은 집에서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 계란도 떨어져서 빠르게 장을 보고 집에 가서 연휴를 맞을 준비를 해야지.
I'm a one to one, I could never be you. Little me twos, no, I can't be fooled. Little me twos, no, I hate these dudes. I'm a one to one, I can never be you.
아직은 여유롭네요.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앞사람과의 거리를 충분히 두고 장바구니는 제 가방을 써요. 카트는 또 만져야 되기 때문에 제 가방을 씁니다.
I'm a one to one, I could never be you. Little me twos, no, I can't be fooled. Little me twos, no, I hate these dudes. I'm a one to one, I can never be you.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Drop my first single, like go he rap, rap. You thought it was a drought, that's cap, cap. I get the front and I get the back, back. Lil Uzi the facts, like that's a rack, rack. Bought some new boots just to wear 'em out. Bought a new Beamer, I run it to the ground. I used to say nothing, I bet they hear me now. Handle my business, no need to hear me out. Talking too much, say less. If it's less than a check, say less. If you can say it best, say less. I'm taking all best, say less. Talking too much, say less. If it's less than a check, say less. If you can say it best, say less. I'm taking all best, say less. I'm a one to one, I could never be you. Little me twos, no, I can't be fooled. Little me twos, no, I hate these dudes. I'm a one to one, I can never be you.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맛있네. 장 보는데 너무 힘들었나 봐. 아, 이거 맛있다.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간식으로 딱 좋네. 이렇게 먹고 집에 들어가서 맥주 마시면 딱이네. 치맥의 완성.
I'm a one to one, I could never be you. Little me twos, No, I can't be fooled. Little me tools, no, I hate these dudes.
오늘 아침부터 일이 있어가지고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지금 한 시 반인데 너무 배고파. 나 이마트에서 어제 기사를 봤거든요. 치킨 삼천구백 원 반마리 행사,
와우.
혼족들을 위해서. 얼른 샀지. 반마리에 삼천구백 원이면 싸지. 집에 에어프라이어가 있으면은 에어프라이어에다 튀겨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연휴 때 뭐 하세요? 연휴 때 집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운동하면 되고, 건강한 음식을 몇 개 좀 만들어 먹어야겠다. 건강한 음식을 만들고 운동하고, 또 건강한 음식 만들고 또 운동하고. <laughs> 아우, 엄청 건강해지겠네. 일주일 동안 치킨, 치킨. 야, 반마리 다 먹네.
I'm a one on one, I can never be you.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그리고 며칠 동안 밤에 맥주를 조금 많이 먹었더니 맥주를 먹을 때마다 치킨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을 전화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laughs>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이러면서 잘 참았어요. 잘 참았고 지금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고 첫 끼인데 아직 낮이니까 이렇게 치킨도 하나 먹고, 한 마리 먹으면 또 시켜놓고 남길 수가 없어서 다 먹거든요. 근데 반마리만 사면은 또 반마리만 먹어요. 만족하면서. 그냥 이- 있으면 안 돼. 많이 사면은 문제가 생겨. 그래서 딱 먹을 만큼만, 적당한 양만 사면은 살이 안 쪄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음. 여러분은 어떠세요? 있으면 먹는 스타일이에요? 아니면은 잘 참았다가 나중에 다시 먹는 스타일이세요? 내가 만약에 강아지면 난 자율배식하면은 <laughs> 돼지 될 거야. 진짜 막 이렇게 될 거야. 개, 개가 아니야. 그냥 개돼지 되는 거지. 개돼지.
민중은 개, 돼지란 말로 물의를 빚은 교육부.
이렇게. 어이, 맛있다. 음, 어쩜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잘 튀겼냐. 도착했어. 택배가 왔어. 택배가 왔어. 제가 잼을 진짜 좋아해요. 다이어트 할 때도 잼은 먹어야 돼서 각종 잼을 다 주문했거든요. 내 연휴 기간 중에, 어, 이거 방구 소리 아니야. 슬리퍼에서 나는 소리야. 내 크록스에서 나는 소리야. 연휴 기간 중에 건강잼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건강잼. 세상에 건강한 잼이 있어? 음, 네, 있어요. 고프로가 마탱이가 갔어. 지금 원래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이게 뒤집혀가지고 돌아올 생각을 안 해요. 계속 이렇게 거꾸로. 세상을 가끔 이렇게 거꾸로 봐야 될 필요는 있기는 하지. 근데 아, 얘는 왜 이러는 걸까 오늘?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자, 제가 고프로를 거꾸로 들고 있어요. 어우, 더러워. 고프로를 거꾸로 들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제대로 찍혀. 이게 제대로잖아. 이렇게 하면 거꾸로 찍힌다는 거지. 초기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배터리를 뺐다 끼고 어, 이거를 뒤집었다가 계속 이렇게 놔도 안 돼. 아, 이제 집에 왔으니까 시장 본 거 정리 좀 하고.
I'm a one to one, I can never be you. Little me twos, no, I can't be fooled. Little me twos, no, I hate these dudes. I'm a one to one, I can never be you. Anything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Anything you could do, I could do better. I can do better than you.
아, 맛, 아, 맛있다. 탄산이 있는 걸 마시면 딸꾹질이 원래 나오나요? 왜 이렇게 딸꾹질이 나오지? 아우, 좋다. 또 이렇게 평일에 먹는 맥주가 맛있지. 언박싱. 음? 건강잼 언박싱. 오, 이거는 서비스로 줬다.
와우.
단백질 바. 감사합니다. 서비스도 주시고. 자, 얘는 뭐야? 나 이거 안 시켰는데? 이것도 서비스인가 봐. 내가 이걸 시켰다고? 뭐지? 오, 잘못 온 것 같은데? 난 잼을 시켰는데? 음, 잘못 왔어. 이주님, 이거 좀 갖고 가실래요? 이건 내게 아니잖아. 제주도로 택배 이렇게 잘못 보내면은 엄청난 손실일 텐데. 택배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야, 요거는 건강잼 맞아요. 칼이 없네.
아빠랑 잼이에요. 제가 찾은 것 중에 과일 함량이 제일 높았고, 그리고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무설탕. 딸기 함량이 팔십 퍼센트.
와우.
엄청나죠? 내 아이를 위해 먹이고자 하는 아빠의 마음을 담아서 만드셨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잼이 두 개, 그리고 또 블루베리가 육십 퍼센트 들어간 블루베리잼하고 무화과잼, 이렇게 건강잼을 네 개를 사봤어요. 사실 이 미주라 통밀 토스트 시키면서 슈퍼잼, 슈퍼 피넛버터 이거 같이 시킨 거거든요. 피넛버터는 제가 원래 먹었었는데 그 백 퍼센트 피넛버터, 근데 슈퍼잼은 안 먹어봐서 연휴 기간에 요잼, 슈퍼잼, 그리고 제가 제주시에서 사온 얌얌 제주 마멀랭이라고 요거하고 이렇게 새 브랜드 먼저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배송이 잘못 왔어요. 서울시 성북구 사시는 이씨 착잡하겠다. 음, 연휴 기간 동안 또 이렇게 운동하면서 다이어트 좀 해보려고 어, 기껏 연휴 전에 주문했더니 어디 제주에 사는 놈한테 가야 될 게 자기한테 왔네. <laughs> 착잡하시죠? 제 마음이 그 마음입니다. 요거 세 개만 제가 시킨 거고 이 나머지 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니에요. <laughs> 아, 오늘, 오늘 뭔 날이지? 오늘 아침부터 여러모로 조시가 좋지 않아. 연휴 때 그냥 집에만 가만히 있으라는 그런 사인인가 봐. 얌전히 있을 거예요. 어디 안 나갈 거예요. 아, 이제 맥주도 시원하게 한 캔 다 마셨겠다. 치킨으로 배도 채웠겠다. 잠이나 자자. 잠이나 자. 내일 봐요. 안녕. 그래, 서비스일 리가 없지. 음. 뭔 서비스를 그렇게 많이 주겠어. 공짜는 없는 거야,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공짜는 없지. 아이, 뭔가 아쉽다. <laughs>